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은 매매가 1억이 조정되어 다시 한번 소개드리는 인천 주안동 상가주택입니다. 전형적인 구도심 주거밀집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오늘 건물 주변으로는 재개발이 지속되고 있어 주변 일대 한 곳 한 곳이 아파트 단지로 변해가고 있는데요. 오늘 건물이 위치한 구역은 재개발이 해제된 상태여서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지역 인프라를 개발사업과 무관하게 꾸준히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거지에 있다 보니 상가는 일반 편익시설이 딱 알맞는 월세에 들어와 있고요. 주택 부분 또한 임대차 신고를 하지 않는 금액대에 딱 맞춰져 있어서 거주하면서 알토란 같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대지 167.6제곱미터 면적에 건축면적 99.92제곱미터, 연면적 395.78제곱미터로 2001년도에 지상 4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용도는 다가구주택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157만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9억 8천만원입니다. 1층은 2개의 상가로 2층과 3층은 각각 4개씩의 원룸으로 임대 중이고 4층은 방 3개, 화장실 2개의 주인 세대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주인 거주하며 보증금 5,500만원에 월 340만원 나오는 것으로 연수익 4,080만원 나오는 수익률 4.4%의 건물입니다. 주인 세대 올수리되어 깨끗한 상태이며 원룸 또한 두 가구 제외 전부 수리된 건물이라는 점과 기반시설 잘 갖춰진 구도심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